안녕하세요. 저는 책방 모랭이 숲을 운영하고 있는 이예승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에서 활동하는 문화기획팀인 과감한 인생에서 활동하고 있는 PD 김담이라고 합니다.
서울시립대학교에서 건축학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 지유림입니다.
이제 제가 초등학교랑 이제 중고등학교, 대안학교를 나오고 나서 이제 20살이 딱 되면서 어떤 일을 해야 될지 한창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는데, 당장 대학에 대한 목표가 없었어서 제가 영상 쪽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을 경험을 먼저 쌓아보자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만들었던 영상들을 모아서 포트폴리오랑 자기소개서를 만들어서 계속 도전하고 실패하고 하다가 함께 하게 됐던 곳이 여기 과감한 인생이라는 곳입니다. 저희는 사람들의 버킷리스트를 같이 이뤄주는 팀으로 시작을 해서 다양한 문화기획 컨텐츠를 만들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도전들 그리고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는 팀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아파트에 살다가 주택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주택에 살면서 공간이 되게 사람한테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을 깨닫게 된 것 같고, 그럼 도대체 이 공간의 어떤 요소들이 우리를 뭔가 변하게 만드는 걸까? 라는 게 궁금해서 현재 건축학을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모랭이 숲은 당신만을 위한 프라이빗 책방 모랭이 숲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운영하고 있는 예약제 책방인데요. 여기 1층 공간이랑 2층 공간을 이제 자유롭게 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점이에요. 지금 일을 선택하게 된 거는 사실 이제 처음에 부모님이 독립서점에 데려다 준 일부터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좀 책이랑 좀 가까이 지냈던 것 같아요. 또 학교에서 하는 독서 한마당 프로그램이나 작가와의 만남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이제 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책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같은 이야기도 많이 듣고 직접 그림을 그리고 글도 써서 책을 만들어 보기도 했었거든요. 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6학년 때 했던 생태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이제 나뭇잎들을 수집하고 관찰해서 그런 변화들을 기록하고 그걸로 이제 생태 그림책을 만드는 과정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때 만들었던 저의 나뭇잎 책이 저의 첫 독립출판물이기도 하고요.
거산초등학교에 다닐 때 좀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즐겼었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가 너무 시골에 있기도 했어서 텃밭 농사도 많이 지었었고 논농사도 지어봤고요. 김장을 해서 김치도 팔아봤고요. <laughs> 그렇게 좀 자연이랑 가까이 하는 경험들도 많이 했었고, 그때 학교에서 저에게 제공해줬던 다양한 활동들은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무엇을 할 때 즐거움을 느끼는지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좀 안성맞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의 경험들이 또 지금의 저의 책방지기로서의 하나의 직업을 갖게 될 때 많이 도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었는데 그중에서도 지금 친구들하고 다시 돌아보면서 항상 그때 얘기를 하는 게 영화 촬영을 했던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가 그때 초등학교 5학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나리오 제작부터 모든 역할을 담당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초등학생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런 어떤 프로젝트를 초등학교 때 시킨다는 것 자체가 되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선생님들은 이제 그런 방법들을 정확히 알려주시고 모든 것을 믿고 맡겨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각자 이제 주제를 정해서 두세 달 동안 직접 연구해보는 프로젝트 같은 걸 했었어요. 그거를 하면서 저는 천연 염료로 이제 한지를 만드는 걸 했었었는데, 집에서 막 당근이랑 비트 같은 거 채 썰어가지고 물 내고 그 다음에 한지 이렇게 펴발라가지고 막 만들었던 기억과 그리고 그거를 PPT로 만들어서 발표하고 이런 걸 했었거든요. 단순히 그냥 그런 경험을 해봤다에 그치지 않고 그런 어떤 도전을 하는 것과 또 하나의 프로젝트 이끌어가는 거에 대한 용기나 두려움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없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기에 그 안에서 저한테 맞는 것들을 골라서 좀 더 이후에 연결시킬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의 초등학교를 소개할 때 내가 다닌 초등학교는 내가 무엇을 할 때 즐겁고 행복한지 스스로 알아갈 수 있도록 많은 활동들을 제공을 해주고 또 그 활동을 스스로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학교였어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당시를 생각을 해보면 경험으로부터 도전을 할 수 있는 힘을 학교는 많이 길러줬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제가 되게 자연스럽게 <laughs> 살아왔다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학교가 가장 작은 사회잖아요. 그래서 가장 내가 첫 사회를 시작했던 곳이 되게 자유로운 곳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 흘러서 이렇게 오게 됐구나. 근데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되게 특이한 경험일 수 있겠구나를 이런 거 들어오면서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거산에서 배운 것은 어떻게 하면 삶을 풍요롭게 즐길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 저는 거산에서 수업 이외에도 직접 만든 아궁이에 라면을 끓여 먹는다든지 겨울에는 밖에 나가서 눈싸움을 한다든지 이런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했는데요. 이런 경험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삶을 즐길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처음 들었을 때 뿌리를 다시 살펴보는 일하고 되게 비슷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거산초등학교 시절이 제 어떤 삶의 전반적인 뭔가 기반을 이루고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마음에 드는 현재 집 모습이 거산초등학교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기도 한 것 같고요. 저는 늘 마음속에 지니고 다니는 글이 있는데 이제 너의 혼돈을 사랑하고 너를 다르게 만드는 유일한 것을 사랑하라는 이야기예요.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기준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나만의 길을 가야겠다는 다짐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일이라는 게 결국에는 나의 삶, 또 일, 생활 이 모든 것과 연결이 된다. 요즘에는 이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고 또 어떤 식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지를 좀 많이 생각하면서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시인인 류시화 시인이 하신 말이 있어요. 서점이 없는 동네는 전기가 없는 동네보다 더 어둡다. 이 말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서점을 운영하면서 아산에 뭔가 또 새로운 작은 빛을 밝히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마다 되게 자부심이 좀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 아산에서 작은 불빛을 <laughs> 밝혀가면서 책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흰색의 이름이야. <laughs> 아니 그거 엄청 멘트야.